이렇게 오랫동안 간절히 기도하였지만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누구라도 원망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게 됩니다. 사실 모든 사람이 바라는 대로 자유의 몸이 될 것을 예상하고 할렐루야라는 주제로 낼 것을 만들어 놓았는데 소식을 접하고 너무나도 마음이 아파서 종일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의 뜻과 계획은 알 수 없기에 다시 기도하려고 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아리스들이 포기하면 가장 아파하고 있는 사랑하는 아들이 견딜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시 일어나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힘들지만 어렵지만 아프지만 마지막까지 함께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86편 17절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환난 중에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 절망 중에 있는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을 위로해 주시사 이 고난을 견디게 하옵소서. 고린도 후서 1장 6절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애통하는 자에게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이 애통하고 있사오니 위로해 주옵소서. 마태복음 5장 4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위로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굳건하게 하옵소서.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7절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위로하시는 하나님, 많이 아파하고 있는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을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살려 주옵소서. 시편 119편 50절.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